Welcome to the 카드파이트 뱅가드.
자, 설의 대회 커렌 셔플.
컷 and shuffle.
전설가의 해운은 계속 단다.
좋아. 이 쓰레기 clan.
<laughs>
아무도 제발 하지 마세요.
국가라고요, 국가.
맞아, clan이 아니야? 국가야.
그래, 진짜 개노답이야. 답이 없어.
<laughs>
파란 용 나오면 좀 나아질지도 모르지.
여기.
자, 헤이보 후공 뱅가드 언캐니 버닝.
가위가위보 성공. Stand up vanguard 수각소로테 Draw. 패스 한 장을 버리고 ride end.
자, 후공 draw. 패스 한 장을 버린 것으로 ride에서 한 장을 더하고 그대로 ride. 언캐니 버닝의 스킬을 먼저 draw. 그 다음에 디프소니커 효과로 one soul charge. 그리고 저 deck은 그거 없잖아. Soul charge. 필요가 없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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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지?
그래. 억울해 할 거 없어. 이게 숙명인걸.
그래, 이 사기꾼아.
16,000.
이제 와서 억울해하지 마라.
<laughs>
그렇게 많이 뽑아놓고
<laughs> No guard.
뽑고도 쳤잖아. <laughs> 체크 critical.
아니 미친 진짜.
나는 자기 deck만 잘 뽑는 줄 알았어.
Front draw.
<laughs> End.
아, 패하자 버리고
네.
Ride.
ride 효과, 카라스의 효과 보고 그 오더 유니카드가 아니면 패로.
Ride였을 때 소불이 없구나 쟤는. 오.
맞나?
맞냐?
<laughs> 맞냐?
아, soul이네. 얘는 soul이네.
그러네요.
Soul로.
그래요.
그리고 후열의 call. Vanguard
아, 또 이상한 거 나왔어. 너가 때문에.
체크 draw trigger.
게르.
다음 ride phase 개시시에 버릴 카드가 생겼다.
Stand and draw. Ride에서 패로 더하고 그대로 ride. 일렉트로 스파르탄 효과는 없다. 일렉트로 스파르탄 18,000 vanguard attack.
No guard
체크.
체크.
타임 자레이트 드래곤.
Stand and draw.
지금이 때리기 좋은 기회다.
패를 하나 버리고 ride 효과 Soul Blast 하는 것으로
이 타임이 너무 아파요. 네. 엽.
대기에서 한 장을 보고 유니카드면 call한다.
엽.
야.
아까도 본 것 같은 장면이.
<laughs> 몰라.
Call 효과 등장 시에 매그놀리아가 vanguard면 Soul Blast를 하는 것으로 유닛 하나를 지정해서 rear guard 하나를 지정해서 5천을 주고
엽. 네. 네.
효율 배틀을 부여한다.
소울벨트를 부여한다는데
오. 자체적으로 호열 배틀을 부여하는 게 있구나.
여기다 줄게요.
네.
얘가 후열 부여하고, 자,
쟤는 앞에 왜 안 넣는 거지?
13,000 vanguard
No guard.
First heal trigger. 파워는 니가 16,000이니까 여기다 주자. 여기 second no trigger.
아니? 그렇소 이거.
Draw.
파워 vanguard 효과. Counter blast를 하는 것으로 지정해서 파워 플러스 5천을 주고 후열 attack 부여인데 얘 자체 효과로 턴 1에 vanguard 효과로 대상이 되었을 때 파워 플러스 5천이 있습니다.
네. 얼.
2만.
치사한데.
트리거 하나 따위로 공격을 막을 수 없다.
No guard. Draw trigger.
<laughs>
양아치.
하나로 못 막으면 두 개로 막는다.
양아치 쉑. <laughs>
3만?
3만이다.
다 한다네. End.
양아치 쉑.
안 나오면 죽었다고? Draw!
이씨, 그러려고 때린 거잖아.
맞아? 사실 안 죽이려는 놈이 어딨어?
아니 씨, 두 대를 맞아도 둘 다 draw trigger야.
버린다.
이 미친 게임.
내가 봤을 때 너무나도 V 시즌이 해악나는 deck이야.
실드였잖아! 가져와서 ride. 중력의 지배자 바로우마그네스. 정말 쓰기 싫은 효과야.
정말 다행이야. 뭔 소리야. soul charge 두 개 나는데 실제로.
나는 내 패를 넣고 싶지 않아.
너!
나도 trash 써놓고 싶어. 일단 패 3장 soul을 넣는 것으로 스파르탄의 효과로 one draw.
넓게
어허.
누가 먼저 one soul charge.
one soul charge.
어허.
그래, 일상이래.
좋으면서.
그리고 해서 판타즈마 매지션 커티스 등장시 효과로 2 soul charge.
어허.
Soul이 3, 5, 9.
왜 맨날 구해서 멈출까?
이능적출 counter blast. 패를 한 장 버린다.
어.
마세!
이능적출 버리지.
어허. 효과가?
효과로 3소차.
오.
그리고 soul이 10장 이상이면은 그 중에서 한 장을 패로 더해도 좋다.
이걸로 12장.
디프소니커를 패로. 자, 지금 soul이 5, 10, 11.
11장.
훌륭한데?
<laughs> 완전 똑똑하지네.
Call.
다 플러스 1만?
그리고 이 친구 딥소니커는 내 soul이 10장 이상이면 영구적으로 파워 플러스 1만 있지. 자, 그러면 바로우마그네스 뱅가드 attack 시 counter blast.
31,000?
자, 파워 플러스 1만 crit 플러스 1 31,000 crit vanguard 하기 전에 soul이 5장 이상이라서 one draw까지.
절대 가드. 아, 절대 가드.
Rear guard 왜 죽어요? 아, 제 rear가 아니구나.
어? 네.
First 바로우마그네스, second 바로우마그네스. 뭐 좋아? 좋은 거겠지?
이거 아주 좋지.
<laughs> 뭘 좋아!
<laughs>
카드가 없는데 씨, 연타 치는 deck 상대로 지금.
내 다음 31.
아이씨. 여기도 동일한 라인인데 이거 뱅 쳐야 되냐 굳이?
뱅쳐야지. 다음부터 3뎀인데 크리투로 절가 요구해야지 계속.
Vanguard.
No guard heal trigger heal을 못한다.
Turn end.
Draw!
덜 억울했다.
더러우라 양아치.
페르소나 ride!
충격.
드디어 마참내.
Draw! 마참내. 오늘 처음 해봤어. <laughs>
나 이거 못 맞고 죽을 것 같은데.
<laughs> <gasps> 너 보험 들었니? 히카리의 안심보험.
농담하는 거 같지? 농담하는 거 같지?
파워 플러스 있지만
이게 중력이다.
전열 1만을 주고.
<laughs>
<laughs> 거래가
일단은 이 친구는 파프스 5000이 있고 때려야지 뭐.
15,000 V요.
15,000 V요.
근데 프롬프트 넣지 않았어, 이 덱에?
네. 나올 거란 보장이 없잖아요.
No guard.
이능 적주 23,000.
23,000.
No guard.
잘 가라.
First.
필요 없어도 돼.
Second.
킬 trigger. Vanguard 파워.
허드슨. 스킬 핫도.
스킬! Counter Blast. 후열을 3장 지정해서 파프스 5000씩 주고 후열화 됐고요.
그래라.
그리고
그리고 이 친구는 파프스 1만.
그래.
양아치.
와, 씨, 이거. <laughs> 아니다.
<laughs>
<laughs>
23,000이거든.
아, 이 쓰레기 deck.
저녁에도 죽여놔야지.
<laughs> 이 쓰레기 deck 진짜. 자, 25,000 V.
V.
이건 막자.
Rear.
죽는다.
End.
막을 가치가 없다.
스탠드. 근데, Draw.
양아치.
후, 살았군.
<gasps> 니가 제일 나빠.
Ride. 중력의 지배자 바로우마그네스.
원드로.
페르소나 ride로 one draw. 전열에 플러스 1만. 브라더스 소울. Soul charge 2.
어허.
14장.
Call. 매지션 커티스. Soul charge 16장.
16장.
Call.
어허.
어허, 저걸 꺼네.
23,000 vanguard.
상대를 잘하는 남자.
23,000.
23,000. 어디 보자. 31,000에 41,000.
이것도 맞아야 된다.
잘 가라. 어때?
중력의 힘을 보여주마.
Counter blast.
만들어.
One draw. 하고, 자, 너도 다 넣어주세요.
그렇지?
그렇죠.
와, 소울이 늘었어.
1, 2를 call하고,
아, 파프스 1만에.
1만을
자기 효과로 플러스 1만, 그리고 자기 효과로 플러스 1만, Rear
그렇지. 일단 절대가드.
33,000.
절대가드.
Twin drive first, second. Trigger는 없고. 자, 그럼 디프소니커스 3만이 올라서 38,000.
막을 수 있어요?
38,000. 2만에 15,000.
자,
절가.
38,000.
38,000.
절간대 내 패가 한 장이므로 패는 버리지 않는다.
오케이. 오케이. 종료.
Draw. Order. Counter Blast. 대기에서 3장을 까고 2장을 call.
두 장을 call.
고민.
자,
이걸 call하자. call하고 패에서 call.
오케이.
스킬. Counter Blast. Soul Blast.
네. 덱은 안 갈 거고.
Drop zone에서 한 장을 call하고 파플러스 5,000.
하고, 플러스 5천.
등장시 스킬.
오케이.
Soul Blast.
아, 패 유무 안 따지는구나.
네, 얘는 그냥 등장시.
하고
Grade 이하 call?
아니.
아, 그 후열
후열 attack 부여. 인데 파포스 5000 주고 후열 attack 부여는 일단 얘한테 줄게요.
네.
13,000 vanguard.
안 뜰.
안 뚫?
13,000이잖아. 43,000이야. 아, over trigger 뚫.
First, second critical. 크리파워를 고민. 크리파워 얘한테 줄게요.
네.
아, 크리파워를 존나 고민이네. 얘한테 줄게요.
그러세요.
얘한테 주고 스킬 Counter Blast
오케이. 플러스 1000, 후열 attack 부여.
플러스 5000에 얘한테 후열 attack 부여를 하고 얘는 얘 효과를 후열 attack 부여받았으니까 attack하면서 스킬 후열에서 attack했을 때 Soul Blast 파포스 1만
오케이. 플러스 1만, 25,000.
35,000 crit
절대 가드.
15,000
가드.
1만 rear guard
가드.
2만 rear guard End.
절대 가드. Stance. End. Draw. Ride. 바로 마그마.
미친 게임 정말.
One draw. Over trigger 같은 것만 안 나오면 되긴 하는데, 일단 attack시가 얘는 없구나. 자, 28,000, 33,000 vanguard.
Over trigger밖에 답이 없다.
나라?
짐.
<laughs>
되게 남았습니까?
나만은 있겠지? 네. 그래, 백맨 알아 있네.